내가 해봤기 때문에 안다. 나뿐 아니라 다른 많은 사람이 똑같이 해봤다. 이제는 당신이 그렇게 해볼 차례다. 당신이 번영에 대해 반복적으로 생각함으로써 내면에서 수많은 발견을 해낼 수 있기를 바란다. 돈을 순종적이고 성실한 하인으로 여기자. 돈에 관해 이야기할 때는 편안한 느낌이 들어야 한다. 당신은 부자로 태어났기 때문이다. 당신은 좋은 생각들을 끌어당기고 당신이 원하는 부와 당신이 원하는 삶을 가질 수 있다. 그러기 위해 필요한 정신적 도구도 모두 가지고 있다. 결핍과 한계는 우리가 마음속에 자리를 내어줄 때만 존재한다. 그러나 번영의식은 결핍도 한계도 모른다. 돈을 벌어들이는 자신의 능력을 펼칠 수 있도록 문을 활짝 열어보자. 당신이 늘 찾고자 했으며 원해왔던 부가 거꾸로 당신을 찾아오려 한다는 사실을 이해해야 한다.